바로 그거야. 좋아. 복근 카드.
볶음 가드!
계속해서 조여.
우와!
좋아, 좋아.
잡겠다.
가자!
목에 힘 빼고.
머리 밟지 마.
목에 힘 빼고.
잠깐만.
끝까지 가야지, 끝까지.
점심 뭐 먹지?
치킨?
치킨 시킬까?
치킨이지.
<laughs>
<laughs>
목 아파?
공기가 안 좋은지 좀 칼칼해.
아리야, 미세먼지.
현재 미세먼지 지수는 81, 나쁨이고 초미세먼지 지수는 53, 나쁨입니다.
나쁘네.
나쁘잖아.
아, 집안까지도 그 미세먼지가 오나?
그치, 그 워낙 입자가 작으니까.
그런가?
다 들어올걸? 조금씩?
올라갔어.
거봐.
청소할래?
하자, 그러면.
그래. 보자. 얘가 필터야. 얘가 우리 집 가장 큰 먼지를 걸러주는 짠! Pre-filter. 먼지 보여? 얘는 그냥 물로 닦아주면 돼. 쩔지? 여기에는 총 3개의 필터가 있어. 일단 이게 하나, 얘 둘, 얘까지 셋이야. 그러면은 얘 뭘까?
숯.
숯 같은 거 맞아. 얘는 활성탄이래. 탈취 효과가 있어, 탈취. 그다음에 얘 써있는 거 봐봐. 초미세먼지 집진 필터. 얘는 가장 작은 먼지, 초미세먼지를 걸러주는 공기청정기의 핵심 필터야. 얘 지금 색깔 변한 거 보여? 얘 지금 흰색 아니잖아. 이만큼 집안 공기가 더럽다는 거야. 얘는 그래서 닦을 수가 없어. 사야 돼. 주기는 1년 정도?
아, 어디서 사?
이렇게 shop.coway.com이라는 데가 있어. 그럼 보면은 이 모델 있잖아. 그래서 여기서 사면 되는 건데.
광고니?
어떻게 알았어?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
불쌍해.
어디가?
물 한 잔만 마시게.
<laughs> 얘가 지금은 파란색인 거는 집안 그런 먼지가 좀 괜찮다는 거야. 근데 공기가 안 좋아지면 초록, 그 다음 노랑으로 바뀌어.
센서가 어딨지?
센서가 여기 있어. 저 아주 좋은 질문이야.
그래? 기다려봐.
둥이의 입냄새가 그렇게 더럽지 않아. 우와! 우와!
엄청나지?
<laughs> 잘 된다.
응.
이게 필터 갈 때가 되면은 pre-filter가 얘야. 우리 아까 티슈처럼 뽑았던 거.
응.
이게 pre-filter가 깜빡거리면은 이거를 넣어주고 리셋을 3초 눌러주면 이제 리셋이 돼. 그리고 아까 집진 필터가 갈 때가 되면은 여기가 깜빡거릴 거야.
응.
그 렌탈로 들어가게 되면은 관리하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관리를 해주시잖아, 필터를. 근데 우리는 맞벌이 부부고 사실 사람이랑 시간을 맞추는 것 자체가 조금 불편하잖아. 그런 부부를 위해서 나온 신제품이야. 자가관리가 가능하다는 점. 우리 필터를 씻어가지고 말려볼까?
그래.
먼지 떨어지는 거 봐. 호. 더럽긴 더럽구나.
근데 물기가 좀 있네. 잘 안 털려서.
응. 그거 걸어놓으면 돼.
짜잔.
오. 이 본체에 딱 걸 수가 있어서 너무 신기한 것 같아.
말리면 넣자.
그래. 완전 간편하지. 어땠어? 나의 설명이?
광고 같았어.
<laughs> 그래도 광고여도 괜찮지 않아? 진짜 내가 좋아서 얘기해 주는 건데? 그지? 나 청소도 했는데 일해야지.
가자.
응. 이거 내가 써도 돼? 게임에서 이긴 사람이 가져가자.
그래.
<laughs> 왜?
<laughs> 턱으로 밀었어. 턱으로 밀었잖아.
아니, 나 안 움직이는데? 가위바위보! <laughs> 가위바위보! 예! 움직이나 볼 거야, 내가. 으차! 되게 어렵다, 이거.
좋겠다.